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19절입니다. 골로새서 2장 19절입니다. <clears throat> 골로새서 2장 19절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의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신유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 목사님은 주비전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 오순절 영성운동본부 대표 회장이시기도 하십니다. CTS와는 깊은 영상의 동역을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오늘 특별히 목사님들 부흥사회에 같이 속해 있는 목사님들 같이 오셨는데 한빛교회 담임하시는 김영도 목사님, 아가페교회 담임하시는 최동대 목사님, 그리고 지금 오고 계시는데 베델교회 담임하시는 김세철 목사님. 목사님 잠깐 일어나서 한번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분. <clears throat> 네. 예, 목사님들도 이제 새롭게 CTS 영상선교에 귀한 후원, 동역, 기도의 동지로 그렇게 아름다운 동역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연합해라, 연합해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로 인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CTS 방송국을 1994년 설립케 하여 주시고 95년에 방송을 개국하게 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CTS가 오늘날 아버지 하나님 거의 30년 동안 복음을 위해서 달려나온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매일 아침에 이렇게 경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힘을 공급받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샘으로 말씀의 샘인 CTS로 모여서 경건 예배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갈급한 심령들에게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적셔 주시는 줄 믿습니다. 충만케 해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CTS 경건 예배를 통해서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아버지 그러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CTS 복음 방송을 통해서 세상의 갈급한 영혼들에게 생명의 생수가 아버지 하나님 넘치는 공급해 주는 그러한 CTS 복음 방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부족한 종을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준비는 종이 했으나 선포하시는 이는 성령 하나님이시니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선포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정말 반갑습니다. 이렇게 CTS에 와서 설교하게 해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CTS를 사랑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목사님마다 설교의 메시지가 틀려요. 우리 성경에 보면 선지자들이 엘리야의 메시지와 예레미야의 메시지 그리고 에스겔의 메시지가 틀린 것처럼 목사님마다 하시는 말씀이 다 틀려요. 주어지는 게 틀리기 때문에 다 똑같으면 되겠습니까? 세상이 흰색으로만 보이면은 이거는 또 안 되는 거고, 하나님 또 빨간색으로만 돼 있으면 또 이것도 또 사람들 이게 눈이 또 이렇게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지개의 색깔을 주셨듯이 목회자에게도 여러 가지 색깔을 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요즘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주셨냐면은 이렇게 연합하라, 이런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연합에 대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연합에 대해서 그러면 어떤 메시지를 우리 성도들에게 선포를 해야 될까요? 그런데 기도를 계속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이 세 가지를 주신 거예요. 세 가지. 그래서 세 가지가 뭐냐? 첫 번째가 뭐냐? 합력해라, 합력. 합력해라, 또 협력해라, 조력해라. 뒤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역자가 들어가 있어요. 역. 그 연합하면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합력에 대해서 이렇게 또 기도를 하니까 합이 어떤 합이냐? 사람 인자에 한일자 입구자예요. 그러면 합력이란 게 뭐냐? 입이 똑같다. 입이 하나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같이 식사를 한 식사 공동체예요. 우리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은 말씀을 먹는 식사, 영적인 식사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게 다 똑같아요. 우리의 입에서 나가는 게 뭐가 돼야 되냐면 복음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개는 개 소리를 내야 되고, 고양이는 야옹이 소리를 내야 되고, 할렐루야. 사자는 으르렁하는 사자의 소리가 나가야 돼요. 고양이가 야 하다가 옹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개가 멍멍멍 소리를 내야 되는데 멍 이 끄트머리가 흐려지면 안 되는 거예요. CTS도 복음의 소리가 확실하게 나가야지 이게 복음의 소리인지 세상 소리인지 이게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말이 똑같아야 된다. 할렐루야. CTS는 말이 똑같아야 된다. CTS가 요즘 주창하는 게 뭐냐면 아까 기도에도 나왔듯이 이 CTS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봉헌하는 게 그것이 하나의 비전이에요.
우리는 비전이 똑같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비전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예수님이 영으로 오셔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영으로 다가오는데 그 복음의 메시지가 똑같아야지 세상의 음성이나 세상의 문화나 세상의 말과 혼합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CTS나 또 CTS를 시청하시는 그런 모든 분들이 우리가 하나로 합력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 협력이다. 협력. 협자 한문으로 보면 십자가의 역자가 세 개야. 그러니까 협력은 뭐냐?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힘들이 모아지는다. 뭉쳐야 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뭉치라고 했어요. 모이라고 그랬어요. 예배도 모여서 드리는 거예요. 혼자 예배 드리는 건 어떠한 특이한 상황, 병중에 있든가 힘든 상황에 있든가 혹시 감옥에 갇혀 있든가 그러한 특이한 상황 외에는 시편 50편 5절에 보면 내 성도를 내 앞에 모으라, 이는 언약으로 약속한 나의 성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예배 드려도 되고 아침에 예배 드려도 되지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힘이 되는 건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두세 사람 이상 모인 곳에 내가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어떤 모이기를 피하는 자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라. 경건의 모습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다. 모여 있을 때에, 모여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경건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협자를 보면은 그 아이성의 전투에서 <laughs> 유인술이 있었고 잠복술이 있었고 또 위장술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유인술 전투에 가담했고 어떤 사람은 위장술 전투에 가담했고 어떤 사람은 잠복술 전투에 이렇게 가장해서 그 아이성의 전투를 이긴 것처럼 우리가 여러분들이 다 기능이 틀려요. 할렐루야. 방송국이니까 여러 가지 뭐 카메라맨이 있고 또 뭐 음성하는 사람이 있고 뭐 이렇게 또 꾸며주는 사람이 있고 다 있는 것처럼 우리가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의 목적을 향해서, 복음의 목적을 향해서 CTS의 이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으로 봉헌되는 그런 목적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모인 줄 믿습니다.
그 협자를 보면은 십자가 뒤에 역자가 숨어 있어요. 아이성의 전투에서 잠복술의 그 전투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에 우리가 남이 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충성과 열정과 할렐루야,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의 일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는 뭐냐? 조력이에요. 조력. 조력은 뭐냐면 돕는 거야. 서로 도와야 돼. 우리나라는요, 제가 요즘 기도하면서 생각하는 게 뭐냐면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다 똑똑해. 한 사람 한 사람 똑똑하지 않은 사람이 없어. 그리고 시장에서 그 좌판 장사하시는 그 아주머니들도 얼마나 얘기를 나눠보면 나보다 더 똑똑해요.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협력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정치도 협력이 안 되고 여러 가지로 다 흩어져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오늘날 한국교회를 향해서 하시는 메시지가 뭐냐? 서로 도와라. 기러기가요, 기러기가 어떻게 나릅니까? 앞에 선도하는 기러기가 이렇게 나르면은 저 뒤에 있는 기러기는 그 앞에 가는 기러기에 그 이 풍랑의 힘을 20%를 공급받아서 날르는 거야. 그러면 그 뒤에 있는 기러기들도 다 공급받아서 이렇게 날라요. 그런데 중간에 다 이렇게 이게 중간에 힘이 없는 기러기는 벌써 이렇게 날르는 그 풍력에 힘이 조금 약해진다 그러면 뒤에 기러기가 힘들다 그러면 앞에 기러기와 그 힘든 기러기의 뒷기러기가 그 힘든 기러기를 딱 안아서 땅으로 내려와서 그 힘든 기러기 이렇게 있으면은 기러기들이 와서 먹을 거를 다 물어다 줘서 이 기러기가 힘이 솟으면 그때 다시 세 마리가 날아간다는 거예요. 제가 그 기러기한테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서로 돕는 영적인 기러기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윗이 어떻게 성공했나요? 다윗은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사람들이 따랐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려워도 사람이 따르는 사람이 돼야 돼요. 사람은 그 어려울 때 보면 알아요. 어려울 때 사람들이 많으냐 적으냐. 다윗은 600명의 사람이 모였는데 환난당한 자, 낙오된 자, 소외된 자, 이런 사람들을 다 모은 거예요. 야, 너는 인생의 루저야 이러면서, 너는 별 볼 일 없어 이러면서, 우리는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보면 저 사람 망했대 그러면 다 멀리하는 거야. 오늘날 <laughs> 매스컴을 통해서도 뭐 연예인들 여러 가지 사건을 볼 때 저 사람이 어떤 잘못을 했어 그러면은 다 그 사람들 손절하고 마팔도 다 지워버리고 그러는 거를 보면 저 사람이 정말 저 사람을 사랑했나 싶을 정도로 제가 의심이 들어요. 저는 사랑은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졌더라도 어떤 허물이 있더라도 그 사람을 정말로 진실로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윗은요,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그들의 힘든 사정을 다 알아보고 그들의 같이 연합해서 물 떠온 것도 군사들이 힘들어서 물 떠온 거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물을 부을 수도 있었고, 그리고 전리품을 갖다가 전쟁터에 나간 사람이나 안 나간 사람이나 다 똑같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서로 돕는 역할을 했을 때에 다윗이 나중에 다윗의 왕조가 됐을 때에 그 600명의 사람이 그 다윗 왕국의 핵심 멤버가 된 줄 믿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서로 돌아볼 줄 알아야 돼. 지금도 우리가 알고 또 모르게 또 주변 사람들이 내 곁에 있는 사원들이 힘든 상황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그렇게 쫓길 때에 힘이 들었어요. 먹을 것이 없어서 보니까는 먹을 것 좀 어떻게 할 수 없겠니? 물어봤더니 그 옆에 나발이란 사람이 있는 거야. 근데 나발이란 사람이 엄청난 거부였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 엄청난 거부라 할지라도 그 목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산적들이나 도적대들이 와가지고 그 목축 짐승들을 다 탈취해갖고 오히려 사람까지 죽일 수도 있었는데 그 나발이 어떻게 잘 될 수 있었냐? 다윗의 군사들이 그 주변에 진치고 있었기 때문에 나발이 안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안전할 수 있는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손이 저와 여러분을 돌봐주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이 자리에 앉아서 정말 편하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힘드니까 거기 가서 먹을 것 좀 얻어와라. 그랬더니 나발이 술이 거나하게 취해서, 야, 오늘날 주인에게서 떠난 종이 많도다. 그러면서 그 다윗을 하찮은 종의 비유를 하고 그렇게 거만을 떨었어요. 그러면서 안 된다 그러니까 소년이 가서 다윗에게 가서 왕이여, 아니 다윗이여, 안 된대요, 안 된대요. 그리고 얘기하고 또 한 사람은 막 아비가일에게 달려가갖고 아비가일이여, 큰일 났습니다. 나발이 술이 취해서 지금 다윗이 요청을 하고 있는데 거절했습니다. 내일이면 다윗이 우리를 죽이러 올 겁니다. 아비가일이 가서 그냥 먹을 걸 같이 다 갖다 주면서 뭐라 그랬냐면 딱 두 마디 했어요. 당신은 생명싸개 속에 쌓여있는 사람이라 절대 당신은 죽지 않는다. 또 한 가지, 내가 어려울 때 어렵고 당신이 잘 될 때 나를 생각해 주옵소서. 그랬더니 나중에 후일에 그 다윗이 왕이 되고 나발이 열흘 후에 하나님이 치시니까 돌과 같이 굳어서, 굳으면 죽는겨. 할렐루야. 부드러워야 살아요. 혈관도 굳으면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발이 하나님이 치니까 그 다음날 아침 술 깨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가 엄청난 잘못을 한 거야. 이제 죽게 됐어. 그러니까 나는 죽는다라는 그 두려움이 자기를 죽이는 거야. 다윗의 칼이 나발을 죽이는 게 아니라 나를 죽이는 것은 뭐냐? 나를 두렵게 하는 그것이, 두려워하는 마음이 나를 죽이는 거예요. 그 두려운 마음이 있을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이렇게 예배 드리고 할렐루야 찬양을 드릴 때에 두려운 마음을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와 예수의 능력과 예수의 은혜로 그 두려움이 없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많이 경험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무엇이냐? 다윗은요 600명의 사람을 다 겉보기에 쓸모가 없어 보여도 다 쓸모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개척교회, 작은 교회 쓸모없어 보이잖아요. 진짜 쓸모가 있는 거예요. 큰 교회 기도 많이 하는 줄 아십니까? 작은 교회는 할 일 없으니까 맨날 아침 저녁으로 모여서 우리 부흥사의 목사님들 계시니까 오늘은 여기서 모이고 내일은 저기서 모이고 모레는 어기서 모이고 맨날 모여서 하는 게 뭐냐? 예배 드리는 거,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산이 그 산 하나로 존재합니까? 산이 그 산만 있으면 존재가 안 되는 거예요. 비가 오면 홍수가 나는 거예요. 그러나 산에 큰 나무도 있고 작은 나무도 있고 바위도 있고 돌도 있기 때문에 그 산이 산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것처럼 CTS도 큰 산이지만 그 CTS가 어떤 산이 되어야 되느냐? 개척교회도 품고, 할렐루야, 큰 교회도 품고, 또 이렇게 보니까는 좋은 일을 많이 하잖아요. 해외에 있는 선교사들도 품고, 해외 선교뿐만 아니라 국내에 있는 그런 작은 교회, 어려운 교회도 돕고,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CTS를 세운 거예요. 그렇게 하라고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자리에 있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빌립보서 2장 14절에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이 말씀에 너무 은혜 받았어요. 어떤 때는 일을 할 때 여러분, 아유 저 사람 왜 그래, 나를 힘들게 원망할 수 있어요. 시비가 붙을 수 있어요. 그러나 CTS에 있는 경건 예배를 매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라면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는 다 성령의 불로 태워버리고 성령의 은혜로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의 맡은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연합의 결과 어떻게 됩니까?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가 돼야 힘이 됩니다. 모여야 힘이 됩니다. 할렐루야. 서로 도와야 힘이 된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부흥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가 돼야 부흥하고 모여야 부흥하고 또 서로 도와야 부흥하고 또 세 번째는 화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CTS의 화목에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하나가 돼야 화목하고 하나가 돼야 모여야 화목하고 또 서로 도와야 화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아버지 말씀이 연합하라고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협력하게 해주옵시고 합력하게 해주옵시고 서로 돕는 조력의 아버지 귀한 은사로 아버지 CTS가 더욱더 도약하고 발전하게 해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바라시는 그러한 비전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시고 극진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교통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서로 연합하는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한국 교회 가운데, CTS 경건예배 가운데, CTS 복음방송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